그렇죠. 기사문. 어, 파트 쓰리가 이제 백과사전이고요. 기사문의 육십 번 문제는 거의 대부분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기사문의 주제를 묻는 경우. 시작. 기사문에 뭐를 묻는 경우?
그다음에 주제.
네.
주제를 묻는 경우. 그럼 이제 기사가 이게 무엇에 관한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거 있어요. 절대로 제목을 읽지 않는다. 그 다른 선생님들은 이 설명을 선생님 보고 미쳤다라고 이야기해요. 다른 선생님들은 전부 다 제목을 보라고 하거든요, 수강생들에게. 그런데 선생님은 제목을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제가 통계를 내봤었습니다. 수강생들 다 물어봤었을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선생님 저는 이렇게 대문자가 되어 있으면은 아는 단어도 헷갈리더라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자, 제 말 맞는지 안 알겠습니다. 자, 강영 씨 발표해 보십시다.
예, 맞아요.
맞죠? 그렇죠. 그럼 이상훈 씨 한번 발표해 보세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전수민 씨 어떻습니까?
네, 저도.
예, 선생님 지금 강요한 거 아니죠, 절대로?
네.
네.
맞죠? 그러니까 대부분 수험생들이 선생님 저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갑자기 소문자에 익숙하다고 대문자 나오니까 아는 단어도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그거를 읽어가지고 여기 시간 낭비를 일 분 해버리는 거야. 그래, 아예 제가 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네.
음, 절대로 보지 마시고요.
네,
첫 단락에 무조건 답이 나옵니다. 주제문은. 알겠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먼저 또 읽어 들어가는 거잖아. 이 기사가 뭐에 대한 거니까 읽어 가볼게요. 요거 아시죠? Pupil 하는 게 우리 눈에, 눈에 있는 건데. 따라 동공. 시작. 동공.
공,
공공,
이 기본 단어 외우셔야 돼요. 동공의 dilation, 요것도 중요한 단어잖아요. 확산, 학, 확산, 확장. 동공 확장에 관한 발견. 시작.
공공학생
동공 확장에 관한 뭐?
발
발견. 여기 눈이 있는데, 여기 눈인데, 이 눈에 이 동공이 뭔가 확장하는 그런 이야기인지 생각하라는 이야기고, 두 번째 봐요.
발견,
이게 지금 청취에 잘 나온 단어거든요. diagnose가 진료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diagnostic은 형용사죠. 진료의, 시작.
진료,
인력,
의사들을 진료하는 거예요. 진료 도구의 소개. 시작.
진료도
진료 도구의
진료
인력도
소개.
도구의 소개,
속에
삼 번 갈게요. 새로운 상업용 웹의 출시. 시작.
새로
새로운
새로운 상업
새로운 성형을
상업용 웹의 뭐? 출시. 지금 시험 치잖아요.
출시.
여러분들 이 자료 없잖아요. 바로 화면 보시면 시험 치는 거예요. 그럼 뒤로 갈게요. 요것도 많이 나오는데 요새요. Neurological 하면은 신경이죠. 신경. Disease는 질병.
음,
Neurological, 신경질병 Pro- progress는 진보, 발전, 뭐 경과. 그러니까 신경질환 경과에 관한 연구. 시작.
신경질환,
신경질
신경질환 경과에 관한 뭐?
영,
연구.
연구.
자, 미리 읽어놨나요?
예,
네,
이제 뭐, 이 기사가 뭐에 관한 거니까 이건 뭐 반복 안 해도 되겠죠. 무슨 문제인지 아니까. 일단은 제가 안전하게 끊어놓고 들어가라 했어요. 네, 내가 몇 개 정도 문장에서 찾아 들어가는가 보셔야겠죠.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거는 이제 약간의 독해를 해보면요.
음,
연구진들이 요 단어 시험에 나왔거든요. 요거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원자로 시작하는. 자, 따라합니다.
예,
원형. 시작. 원형.
온,
원형,
그러니까 뭐뭐의 원형을 저는 이제 요거가 별표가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음, 독해 동의어에서 이 설명을 들었다면은 바로 지금 빨리 선지로 가셔야 됩니다. 아까 전에 여러분 그 기억나시죠? demonstrate가 나오면 뭐라고 했어요? 입증해서 가만히 숨겨놔요? 나타내고 보여주는 겁니까? 시작!
그리고
나타내고 보여주는 거예요.
나타나고 보여줘.
보여준다.
자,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네,
예,
네,
연구진들이 뭐에 관한 원형을 요거 개자로 시작합니다. 개자. 시작!
개발,
아,
개발,
그렇지. 개발해왔다는 이야기죠. 이거죠. 그러면 김태동의 독해동의어 develop를 개발해왔다를 입체화시켰다면요. 여러분들은 빨리 선지로 가셔야 됩니다. 개발을 했다라는 게 발견한 건 아니에요.
네,
개발했다는 것은 연구가 아니고요.
음,
그러면 연구나 연구자나 과학자가 개발을 하면 가만히 숨겨놔야 돼요. 세상에 소개해야 됩니까? 시작. 세상에 뭐 해야 된다? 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음,
소개하고 출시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답은 몇 번 아니면 몇 번이 돼야 돼요.
음,
시작. B 아니면 C가 돼야 된다.
피엠, 네, 네,
됐습니까? 제가 요거 설명하는 거 이 강연 시 그대로 김태동 선생님 설명 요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 자, 본문으로, 본문으로 갔을 때,
디- develop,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선지에서 have 어, develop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네, 보게 되면, 일단 선지로, 선지로 가서, 어, 답이 아닌 두 개를 제외하고, 답이, 답이 될 수 있는 두 개를 갖다 압축한다.
음, 음, 본문에서, 예, 선지로 가서 제외하고, 음, 음. 그렇죠. 자, 그럼 다시 가볼게요. 개발해서 세상에다가 뭐 한다? 시작. 소개하고
소개하고,
오,
출시한다.
한다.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다시 그 다음에 아까 전에는 뭐랬겠죠? 아까 전에 입증해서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뭐 해야 됩니까? 보여주고 나타내야 됩니다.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뭐예요?
소개 출시의 대상을 찾자. 자, 시작!
소개 출시 대상
소개,
소개 출시 대상.
그렇죠. 그러면 이제 대상 보세요. 이거는 진료적인 도구의 맥인지, 별표 문제예요.
음,
새로운 상업용 웹에 대한 이야기인지. 어, 좋아요. 문제 어려워요. 자, 요, 여기서 성급하게 고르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자, 쭉 가는데, 쭉 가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쭉 가셨을 거예요.
스마트.
이 원형이라는 단어를 몰랐을 것 같고, 이게 보였을 거예요.
아,
좀 도와주세요. 맞죠?
네,
네.
그래가 이 애플리케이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 보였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잘 와셔가지고 성급하게 C를 찍어서 틀리는 사례가 많단 말이에요.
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네.
네.
예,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냐면은 이 부연 설명을 잘 봐야 되겠잖아요. 요거 우리 문법 할 때 하잖아요. 목적어가 to 이하도록 허용해주는 애플리케이션. 시작.
목적어가 to
목적어
목적어가 to 이하도록 뭐
to 이하더라.
소리하도록 허락.
해주는? 허용해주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여러분 집중하세요. 만약에 C가 답이었다면은 D의 상업용이라는, 새로운 상업용이라는 이 부연 설명이 나와줘야 되겠죠. 맞죠?
네,
네.
그 다음에 B가 답이었다면은 뭔가 진료적인 도구의 의미가 나와야 되겠죠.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 뒤에 가니까요. 간단한 테스트를 가질 수 있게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뭐 어떤 컨디션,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걸 감지할 수 있는 것. 뭐와 같은, 이거 나왔잖아요. 알츠하이머 질병이잖아요. 초기 단계에서 됐나요? 초기 단계에서 뭔가 알츠하이머와 같은 그런 상황을 감지하고 찾아낼 수 있도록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테스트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애플리케이션을 했잖아요.
네,
여기에 제가 물어볼게요. 아닐 때는, 헷갈릴 때는 역으로 쳐서 답을 내는 경우도 있다 했지 않습니까? 상업용이란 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
안 나왔죠? 따라합니다. 진단하고 진단하는 게 테스트 받는 겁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또 알츠하이머 병이 나왔으니까 뭔가 진료한다는 그런 느낌도 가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시작! B가
네,
B.
답이 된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네.
네.
네, 좋아요. 육십일 번 가시겠어요? 삼 번 문제는 어, 이 인물이 무엇으로 유명한가라는 문제의 유형이죠. 잭 케루악은 어, 무엇으로 가장 유명한가라고 했었을 때 어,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공식으로 공부하는 학생이 많았을 겁니다. 이 오백이십일 회에서 어, 선생님 강의에서도 설명했었죠. 어떤 사람이 이제 novelist, 소설가가 나오면은 어, 공식처럼 이 선지에서 이제 author 하는 단어가 집필 활동하다, 글을 쓰다 이런 뜻이죠. 요렇게 어, 거의 공식처럼 외워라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함정을 많이 빠져들었을 겁니다. 이번 오백삼십칠 회 문제에서. 자, 여기서 보면은 어, 잭 케루악으로 알려진 어, 이 사람은 자, 뒤에 보니까 였었다. 어, American novelist 돼 있죠. 미국의 소설가였다라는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novelist 소설가가 나왔으니까 이 선지에서 어, C를 찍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또 뒤에 writing을 찍은 학생도 굉장히 많았을 거라 봅니다. 그런데 최근 지텔프는 진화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뒤에 음, 집필 활동하고 있는 그 목적어 대상 부분이 C는 새로운 정치 집단을 관해서 이제 글을 쓴다는 이야기고, 어, D 부분은요, 일련의 국제 여행 책들에 관해서 이제 책을 쓴다라는 이야기죠. 그 뒷부분이 이제 이게 잘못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끝까지 더 세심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제가 선생님 밑줄 꺼놨죠. Pioneer Beat Generation 돼 있죠. 이렇게 비트 세대의 어떤 선구자, 개척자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봤었을 때도 이 progenitor 하는 게 창시자죠. 히피 운동의 창시자였댔습니다. 여기 또 비트 음악이 나오죠. 그 이거를 이해했다면은 집필 활동의 그 대상적인 거는 새로운 정치 집단도 아니고요. 그리고 일련의 국제 여행 책에 관해서 글을 쓴 것도 아닙니다. 어, 비트 음악에 관한 것이죠. 그것이 또 히피 운동하고 관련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히피 운동이라는 게 어, 정신적인 운동이지 않습니까? 물질적인 것을 배척하고 그런 정신적 운동에 대한 그런 거를 또 이해했고, 또 비트 음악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아신다면은 어, 자유로운 어떤 그런 정신의 그런 작가들의 그런 어, pioneer, 선구자였다라는 이야기는 그 사람들을 이끌어 갔다는 이야기 되겠죠. 그래서 정답을 어, A를 답으로 하셔야 되겠고, 어, B분에 어떤 사람들의 어떤 권리, 인권을 갖다가 뭔가 옹호하고 뭔가 그런 것을 어, 추구하는 어떤 문화적 운동을 이끌어간 것이 아니죠. 여기서는 바로 이 비트 음악 그리고 히피 운동의 선구자, 창시자였다는 것은 자유로운 영혼의 작가들을 이끌어갔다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A가 답인데, 어, 기존에 이제 novelist가 보이면 이제 author 이 단어가 보이면 답이다라는 어, 그런 문제의 어떤 흐름을 지텔프에서 파악하고 어, 좀 더 주의 깊게 보라라고 이번 시험에 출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음, 최근에 지텔프 출제 경향의 흐름을 잘 아셔야 독해에서 여러분들이 목표한 육십오 점을 위해서 독해에서 획득해야 될 그런 어떤 개수를 어, 우리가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떤 그 시중에 나오는 어떤 그 교재로서는 어, 지금의 출제 경향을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책을 풀어봤지만 어, 시험에 갔었을 때 많이 당황했을 거라 생각됩니다.